의료 탐지견과 인공지능이 결합해 암 조기 진단 정확도를 94%까지 끌어올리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스라엘 바이오 스타트업 스포이덜리는 최근 발표를 통해 사람 후각보다 1만 배 뛰어난 개의 후각 능력과 AI 분석 기술을 융합한 하이브리드 방식으로 유방암과 폐암, 전립선암, 대장암을 높은 정밀도로 판별했다고 밝혔습니다. 관련 연구는 국제학술지 사이언티픽 리포트에 실렸습니다. 연구진은 이스라엘 내 4개 병원에서 암이 의심된 1,386명 환자로부터 호흡 시료를 수집했습니다. 마스크를 5분간 착용하게 한 뒤 이를 밀봉해 채취를 분석했습니다. AI는 개의 미세한 행동 변화를 실시간으로 읽어내 정확도를 높였습니다. 실제로 개만 단독으로 암을 판별했을 때는 정확도가 64.4%였지만 AI와 함께할 경우 30% 이상 향상됐습니다. 개들은 6개월간 훈련을 거쳐 암의 냄새를 맡으면 앓는 방식으로 반응하게 됐습니다. 그러나 사람이 개의 행동을 정확히 해석하기 어려웠던 점을 AI가 보완해줬습니다. AI는 개의 움직임, 속도, 망설임 등을 분석해 최종 판단을 도왔고 초기 암까지 94.8%의 민감도로 가려냈습니다. 의료 탐지견의 뛰어난 후각은 과학적으로도 입증됐습니다. 개는 약 3억 개의 후각 수용체를 보유해 사람보다 최대 1만 배 강한 냄새 감지력을 가졌으며 후각 관련 뇌 영역도 사람보다 3배 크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의료 탐지견의 가능성은 이번이 처음은 아닙니다. 2008년 영국 심리학자 클레어 게스트 박사는 자신의 반려견 덕분에 유방암을 조기에 발견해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후 전립선암, 말라리아, 코로나19까지 다양한 감염병을 냄새로 감지한 사례들이 보고돼 왔습니다. 심지어 2022년엔 개가 사람의 스트레스 상태를 땀과 날숨으로 구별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나왔습니다. 스포이덜리는 현재 미국에서 대규모 임상시험을 진행 중이며 2026년 중간 결과를 발표할 예정입니다. 이번 실험엔 레브라도 리트리버가 활용됐지만 앞으로는 훈련이 더 쉬운 비글 품종을 도입할 계획입니다. 스포이덜리의 렌 리히텐펠트 박사는 이 기술은 한 번의 검사로 다양한 암을 조기 발견할 수 있게 해주는 차세대 진단법이라며 AI와 개의 협력이 의료 진단의 새로운 지평을 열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자연의 감각과 인공지능의 이성이 만나 암 조기 진단의 문턱을 낮추고 있습니다. 인간의 건강을 지키는 또 하나의 든든한 조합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일본의 국방 책임자가 미국 측에 한반도, 동중국해, 남중국해를 통합한 단일 전쟁구역 원 시어터 구상을 제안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국내외에서 우려를 자아내고 있습니다. 아사히 신문 보도에 따르면 나카타니 겐 일본 방위상은 최근 일본을 방문한 피트 헤그세스 미 국방장관에게 일본과 미국을 비롯해 한국, 호주, 필리핀까지 포함하는 통합 작전구역을 만들자는 의견을 전달했습니다. 이에 대해 헤그세스 장관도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다고 전해졌습니다.
전구란 육상, 해상, 공중에서 통합작전을 수행할 수 있는 지리적 범위를 뜻하는데요. 이번 일본의 제안은 한반도와 동중국해, 남중국해를 하나의 통합된 작전지역으로 묶자는 의미로 사실상 주한미군이 대북방어라는 기존 역할에서 벗어나 중국 견제라는 새로운 임무를 맡게 될 가능성을 시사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러한 구상이 현실화할 경우 미국의 동아시아 전략이 중국 견제 중심으로 재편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일본 측은 미국의 전력을 지역 내에 더욱 효율적으로 배치하면서 한국과 호주, 필리핀 등이 함께 부담을 나누도록 하려는 전략적 의도를 담고 있습니다. 국내 전문가들은 이번 제안이 실현되면 미국의 동아시아 전력 개편 과정에서 일본의 입김이 더욱 세질 가능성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특히 주일 미군 사령관을 현재 중장에서 대장으로 격상시키는 계획이 추진되고 있는 가운데 주한미군의 위상과 임무가 상대적으로 축소될 가능성도 제기됩니다. 더욱이 전시작전 통제권 전환을 추진 중인 한국으로서는 이 구상이 현실화될 경우 한미연합사의 지휘체계와 주한미군의 지휘 변화가 불가피할 것으로 보입니다. 전작권이 전환될 경우 현재 미군이 맡고 있는 연합사령관이 한국군으로 바뀌고 주한미군 사령관의 지위가 현재보다 낮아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럴 경우 주일미군 사령관의 영향력이 더 강해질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옵니다. 다만 군사 전문가들은 주한미군과 주일미군 간의 지휘체계와 임무 특성이 크게 달라 이런 원시어터 구상이 단기간 내 현실화되기는 어렵다고 보고 있습니다. 또한 일본 방위성 내부에서도 이 같은 민감한 논의를 지나치게 서둘러 외부에 공개했다는 비판의 목소리도 있습니다. 한편 박원곤 이화여대 교수는 미국이 한국의 협조가 부족하다고 판단하면 자연스럽게 일본 쪽으로 무게가 옮기게 될 것이라며 한국 정부가 적극적으로 대응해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태양계 밖 외계 행성 대기에서 생명체 존재 가능성을 시사하는 획기적 증거가 발견됐습니다. 4월 16일 뉴스위크와 워싱턴 포스트 등 외신은 영국 케임브리지대 연구진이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으로 지구에서 124광년 떨어진 사자자리 행성 K2-18b의 대기에서 생물학적 활동과 연관된 물질을 발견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번에 발견된 물질은 디메틸 설파이드와 이황화 메틸로 지구에서는 주로 해양의 식물 플랑크톤 같은 미생물이 생성하는 유기분자입니다. 천문학계에서는 이 두 물질을 지구의 행성에서 생물학적 활동을 가늠하는 중요한 지표로 여겨왔습니다. 지난 2015년 나사의 케플러 우주망원경에 의해 처음 발견된 K2-18b는 지름이 지구의 2.6배, 질량은 9배에 이르는 소위 슈퍼지구로 분류됩니다. 이 행성은 사자자리의 적색왜성 K2-18 주위를 약 33일의 주기로 돌고 있으며 항성으로부터 적당한 거리로 표면에 액체 상태의 물이 존재할 수 있는 생명체 서식 가능 지역 안에 있습니다.
2023년 추가로 진행된 제임스 웹 관측에서는 이 행성 대기에서 메탄과 이산화탄소도 풍부하게 발견됐습니다. 이번 연구는 여기에 DMS와 DMDS까지 발견돼 생명체 존재 가능성을 더욱 높였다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연구를 주도한 니쿠 마두수단 케임브리지대 교수는 현재 확보한 데이터를 모두 충족하는 유일한 설명은 K218b가 미생물이 풍부한 하이시언 행성이라는 것이라며 그러나 아직 확정적 증거는 아니므로 신중히 다른 가능성도 검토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연구진은 이 발견이 실제 생명체의 직접적 발견이 아니라 생물학적 과정의 간접적 증거라는 점을 강조하면서 지적 생명체나 복잡한 다세포 생물 존재 가능성에 대해선 아직 답하기 어렵고 기본적인 미생물 수준일 가능성이 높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번 연구 결과는 미국 천문학회가 발행하는 학술지 천체물리학 저널 레터 최신호인 17일자에 게재됐습니다. 만성 통증, 즉 상처가 나은 뒤에도 계속 느껴지는 통증은 세계보건기구가 2018년부터 하나의 질병으로 인정했습니다. 미국에선 국민 3명 중 1명이 만성 통증을 겪고 있다는 조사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를 치료할 약을 개발하는 건 여전히 어려운 과제입니다. 이유는 간단한데요. 사람과 동물의 통증 전달 방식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미국 스탠퍼드대 연구진이 획기적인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사람의 세포를 이용해 통증이 몸에서 뇌까지 전달되는 과정을 시험관 안에 그대로 재현한 것입니다. 이 덕분에 이제는 동물 대신 사람 기반 시스템으로 직접 통증 치료 효과를 확인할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이 실험의 핵심은 오가노이드입니다. 이 오가노이드는 줄기세포를 이용해 만든 미니 장기입니다. 줄기세포란 몸의 어떤 세포로도 자랄 수 있는 기본 세포입니다. 이 줄기세포로 감각신경, 척수, 그리고 뇌의 일부인 시상과 대뇌피질까지 만들어낸 것이죠. 이 미니 장기들을 조립해 어셈블로이드라는 구조를 만들었습니다. 쉽게 말해 감각에서 뇌까지 신경신호가 이동하는 길을 시험관 속에 미니어처처럼 구현한 것입니다. 크기는 쌀알 2개 정도로 작지만 그 안에서 신경신호가 이동하며 실제 사람처럼 통증 반응을 보였습니다. 예를 들어 고추의 매운맛 성분인 캡사이신을 주입하자 감각신경 오가노이드에서 대뇌피질까지 신호가 전달됐습니다. 매운맛, 즉 통증이 느껴지는 경로가 제대로 작동한 겁니다. 또한 연구진은 만성 통증을 유발하는 유전자 이상도 이 시스템을 통해 검증했습니다. 감각신경의 나트륨 통로 단백질에 돌연변이를 넣자 신호가 지나치게 많이 발생했습니다. 반대로 이 단백질의 기능을 막자 신호가 뇌까지 전달되지 않았습니다. 이는 만성 통증이 감각세포의 유전자 이상 때문이라는 가설을 실험으로 입증한 것입니다.
지금까지의 진통제 중 상당수는 원래 정신질환이나 불면증 치료제로 개발된 약물들이었습니다. 효과는 있지만 중독 위험이 큰 마약성 진통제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이번 어셈블로이드는 사람에 맞는 새로운 진통제를 안전하게 개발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한 셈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미니 뇌 시스템은 자폐 스펙트럼 장애 같은 발달 장애 연구에도 활용될 수 있습니다. 나아가 뇌세포가 손상된 치매 환자를 위한 세포 교체 치료 기술로까지 확대될 수 있다는 전망입니다.